안녕하세요. 재밌는것만봄입니다. 흑백요리사 시즌투도 이제 후반부에 접어들었습니다. 십 회 마지막 부분에서 손종원 셰프와 요리괴물 셰프의 일 대일 사생전 결과를 앞두고 끝이 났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두 셰프 중에 누가 승리할지 한번 예측을 해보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두 분의 대결이 가장 정교한 요리 기술의 대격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실상 결승전이 아닌가. 둘 중에 승자가 결국 우승을 차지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승자 예측이 어려웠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근거를 토대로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단 각각의 셰프분들이 이길 가능성에 대해서 따로따로 얘기를 해보고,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저는 어떤 셰프가 이길 거라고 보는지 결론을 내도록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손종원 셰프가 이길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손종원 셰프는 어, 그동안 요리하는 걸 봐서는 안성재 심사위원이 강조하는 논리적 완벽함을 갖춘 분입니다. 그동안 보여준 요리의 퀄리티만 봐도 신뢰 그 자체라고 할 수 있고, 이번에 내놓은 요리도 대게 달걀 커스터드인데 굉장히 다양한 맛과 다채로운 식감을 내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구나 하는 고민이 엿보입니다. 요리 과정을 보면 계속해서 맛을 보고 보완하고 맛을 보고 보완하고를 반복합니다. 디테일에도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고요. 그래서 흑백 팀전에서도 손종원 셰프가 레몬을 토치로 구워서 올렸는데 안성재 심사위원이 좋은 평가를 하기도 했었죠. 그만큼 손종원 셰프의 디테일이 안성재 심사위원에게는 긍정적인 부분으로 작용을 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같은 레몬을 올리더라도 한번 그을려내는 극한의 디테일, 이게 손종원 셰프의 장점이거든요. 이번 요리에서도 계란찜과 대게 소스, 바삭하게 구운 빵, 캐비어, 샴페인 소스, 라임 zest, 라임즙, 최대한 다양한 맛을 활용해서 완벽한 밸런스를 만들어내고자 한 것으로 보입니다. 백종원 심사위원이 손종원 셰프의 손을 들어준 것도 이런 의도를 파악한 것으로 보이고요. 안성재 심사위원도 시식할 때 표정만 봐서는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성재 심사위원이 말한 종이 한 장 차이가 이런 디테일이라면 손종원 셰프가 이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요리 괴물이 이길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마음으로는 솔직히 손종원 셰프님인데 머리로는 요리 괴물이 이길 거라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일단 제작진의 편집 의도와 흑수저의 생존 서사를 짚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현재 남은 흑수저는 단 두 명입니다. 어, 술 빚는 윤주모와 요리괴물. 근데 여기서 요리괴물이 탈락하면 술 빚는 윤주모 한 명만 흑수저입니다. 이 흑백요리사의 어떤 정체성, 근간이라고 볼 수 있는 흑백 대결 구도가 힘을 잃게 되는 거죠. 저는 요리 실력뿐만 아니라 이 프로그램의 흐름, 정체성 이런 것도 심사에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력이 만약 종이 한 장 차이도 안 난다면 이런 상징적인 밸런스가 심사위원의 무의식이나 제작 환경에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그런 가능성도 저는 배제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청자 입장에서 봤을 때 칠 인의 세미파이널 진출자 중에 한 명만 흑수저인 것보다 두 명 정도는 그래도 최소한 흑수저가 올라가는 게 훨씬 보기 좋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이건 객관적인 근거는 없지만 언제나 세상은 이런 균형 속에서 흘러가기 때문에 흑수저가 한 명밖에 진출하는 상황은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겠다. 그리고 요리괴물의 게살만두를 맛보고 나서 안성재 심사위원이 샴페인을 어디에 넣었나 물어봤는데 이게 관점에 따라서 안 좋게 볼 수도 있지만 저는 긍정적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샴페인을 어디에 넣었냐라는 질문은 어, 이 사바용 소스 안에 샴페인이 튀지 않고 완벽하게 녹아들었다고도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처음에는 저도 아, 이 샴페인을 넣었는데 맛이 느껴지지 않는다라고 좀, 어, 부정적으로 얘기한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지만 반대로 샴페인의 맛이 대게의 맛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샴페인을 최대한 드러나지 않도록 감추면서도 맛의 조화를 끌어냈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그런 점에서 두 셰프 모두 대게를 주재료로 활용했는데 대게의 맛을 극대화한 건 누구일까 생각해보면 저는 요리괴물 셰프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게살을 가득 채운 만두와 대게살을 넣은 계란찜, 어떤 게 더 대게살이 잘 느껴질까요? 저는 안성재 심사위원이 종이 한 장 차이도 안 난다, 정말 미세한 차이로 승부가 갈렸다라고 얘기하는 데에는 주재료, 대게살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었을까 하고 추측을 해봤습니다. 어, 실제로 손종원 셰프의 인터뷰를 보면 주재료가 있다기보다는 다 하나하나를 나타내고 싶었다라고 말씀을 했고, 반대로 요리괴물은 대게 맛을 극대화하고 싶었다라고 인터뷰를 했거든요. 두 셰프님이 상반된 접근을 한 거고, 백종원 심사위원은 손종원 셰프님의 요리에 손을 들어준 거고, 저는 반대로 안성재 심사위원은 요리괴물에 손을 들어준 게 아닌가. 이거는 어, 요리의 어떤 수준이나 퀄리티 이런 걸 떠나서 취향의 문제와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뭐 어떤 사람의 말이 옳다, 뭐 이거는 논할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두 셰프님 중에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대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결국에는 심사위원 각자의 취향과 기준이 승부를 가를 거라고 봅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이 정도 급의 대결에서 이 대 영은 쉽게 나오지 않는다고 봐요. 그래서 두 심사위원의 결과가 엇갈릴 거라고 보고 안성재 심사위원은 요리괴물을 선택하지 않을까라고 최종 결론을 내렸습니다. 저도 물론 요리만 봤을 때는 누가 이길지 박빙이라서 고민을 많이 했지만 두 셰프의 인터뷰를 다시 한번 보고 나서 확신이 생겼습니다. 처음 볼 때는 몰랐는데 한 번 더 보니까 손종원 셰프와 요리괴물 셰프의 인터뷰 태도가 확연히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 손종원 셰프님 같은 경우에는 뭔가 아쉽지만 나는 최선을 다했다, 어, 이걸로 나는 만족한다, 이런 느낌? 그리고 문장이 과거형으로 뭐뭐였었죠, 그랬었죠, 저는 이렇게 생각했었죠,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물론 이제 이미 요리를 하고 난 다음이니까 그렇게 과거형으로 표현하는 게 맞긴 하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아 이제 탈락한 사람으로서 출연자였던 상태를 과거로 표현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뭔가 후련하다는 표정이 얼굴에서 좀 나타났던 것 같아요. 그런데 반면에 요리괴물 셰프는 계란찜 하는 거 보고 내가 이겼다 라고 말할 때부터 승리에 대한 확신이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무리수가 될 수 있는 표현이거든요. 계란찜 하는 거 보고 내가 이겼다 라고 생각했다는 거는 상대에 대한 존중이 안 보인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게다가 그러고 졌다? 그러면 진짜 엄청난 악플에 시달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란찜 하는 거 보고 내가 이겼다라고 멘트를 했던 건 승리한 뒤라서 그런 멘트를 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그리고 각자의 인터뷰를 따로 떼어놓고 보면 사실 그렇게 이상하지 않은데 교차해서 비교해보면 약간의 온도차가 느껴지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제작진도 물론 그런 분위기를 감추려고 인터뷰를 할 때 많이 노력을 했겠지만 저의 촉은 피해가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두 셰프님 모두 각자의 분야에서 정점을 찍은 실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누구의 손이 올라가도 이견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번 대결에서 요리괴물님의 생존에 조심스럽게 한 표를 던져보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세미파이널이 어떻게 진행될지 함께 지켜보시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재밌는 것만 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